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9장 악을 외면하지 않으신다입니다. 예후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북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한 구절 묵상. 하나님께서는 예후를 통해서 아합 가문에 진정한 벌을 내리십니다. 사실 아합과 이세벨이 범한 죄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나봇의 포도원을 강탈한 죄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묵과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십니다. 우리의 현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세상 불의에 대해서 침묵하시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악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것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아 보여도 그들을 동경하지 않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한 길을 묵묵히 걷기를 바랍니다. 묵상 질문. 하나님께서 최후의 심판자가 되신다는 것이 내게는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나요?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덮으셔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지만 우리가 지은 죄의 대가를 감당하게 하십니다. 주변의 악한 사람들로 영향을 받지 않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중심을 잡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불의하고 부도덕한 삶을 동경하거나 쫓지 않게 하시고 오직 거룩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열왕기하 9장 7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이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